어벤져스 메탈 열쇠고리 준데요. 이번엔 저기 배트맨입니다. 배트맨 그 로고 있는 거 보여드렸잖아요. 아, 그거 있는 거는 저기 슈퍼맨이랑 비슷해가지고 그 뭐야 노란색 바탕에 그 검은색 박쥐 그려져 있는 거, 예, 조카님이 가져가셨고, 예, 요거는 제가 오늘 또 갔다가 구입을 했는데요. 중국산, 뭐 완전 중국산이고요. 예, 그런데 여기는 마블이라고는 안 써있네요. 디씨 코믹스라고도 써있네. 자, 그냥 짝퉁인데 막 지네 맘대로 이름을 써놓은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정품일 리가 없죠. 에이, 이건 좀 이렇게 긁혔어. 그리고 좀 뭐야 얼굴 모양인데 약간 하회탈 같은 <laughs> 생각이 들죠. 하회탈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자, 여기 이제 실제 주인공이고 여기 열쇠고리인데, 예, 꽤 괜찮죠? 이천 원이란 가격치고 인터넷에 보시면 인터넷에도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보통 뭐 한 칠, 팔천 원하고 또 배송비 별도여가지고 너무 비싼 것 같더라고요. 동대문 그 장난감 골목 가시면은 기린문구라고 있는데 거기 갔더니 그냥 이천 원에 팔길래 구입을 해왔습니다. 솔직히 요거는 조금 별로 마음에 안 들고요. 에이, 이거 좀 상처가 있네. 캡틴 아메리카하고 아이언맨이 너무 좋더라고요. 예, 아이언맨 빨간색은 조카님이 가져가셨고, 예, 파란색은 제가 쓸 거고, 요 아이언맨도 제가 가질 겁니다. 예, 뭐 제품 보여드리는 건지 약 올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. 예, 참고하셔서 혹시나 뭐 동대문이나 그 도, 동네 문방구나 그런 데 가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혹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